큰 은총을 입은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두려워 말고 힘있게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달려온 길을 돌아보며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도 바울은 약 십사 년간의 전도 여행을 마치면서 특별히 심혈을 기울여 키워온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겸손한 일생을 살았다라고 회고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상반절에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본래 겸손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본래 이름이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란 말은 나는 크다, 나는 위대하다 라고 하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는 혈통으로는 히브리 민족이고 학문적으로는 석학 가말리엘의 문하생이고 종교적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사회적으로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위대하고 큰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갈릴리 나사렛의 한 목수에 불과한 예수를 만나고 난 후 그는 작은 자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름 곧 바울로 이름이 바뀌었고 어디를 가든지 죄인의 괴수요 만물의 찢기만도 못한 자라고 스스로를 그렇게 칭하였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여 후에 믿게 된 신앙의 어린 사람들에게도 모든 성도보다 작은 자 중에 더 작은 자라고 항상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그런 말씀 그대로 모든 겸손으로 산 자였습니다. 둘째로 바울은 눈물의 평생을 살았다라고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상반절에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사람의 몸에 세 가지 중요한 액체가 있습니다. 피와 땀과 눈물입니다. 피와 땀을 많이 흘리면 이 세상에서 가난과 빈곤을 내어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귀와 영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눈물을 많이 흘리면 자신의 교만과 죄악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의 대가로 새로운 삶의 결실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또 사랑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피와 땀을 흘릴 때는 자신도 알고 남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물은 남몰래 홀로 하나님과 자신 앞에서만 흘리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마음이 뜨거워질 때 새로운 각오와 결심이 생깁니다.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초인적인 힘이 솟아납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피와 땀을 많이 흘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피와 땀을 흘리면서도 힘들거나 피곤하다 하지 않고 달려올 수 있었던 보이지 않는 힘은 눈물의 힘이었습니다. 이 눈물의 힘은 넘을 수 없는 산을 넘게 합니다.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게 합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게 합니다. 그래서 눈물의 힘은 피와 땀의 힘보다 위대합니다. 눈물의 힘이 피와 땀을 흘려 일할 수 있는 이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은 끝까지 참고 견딘 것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렇게 위대한 바울 사도에게도 시험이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시험이 멀리 있는 이방 족속 때문에 당한 시련이 아니라 바로 한 혈통이요, 한 민족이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의 간계로 인해 시험을 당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방 민족인 로마인이나 아시아인에게 잡히고 매를 맞고 옥에 갇힌 것은 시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괴롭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한 가족이요, 옛 동지였던 유대인이 도리어 넘어뜨리려고 간계를 세우고 괴롭힙니다. 바울은 이것을 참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참고 주를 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은 멀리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서 시험과 간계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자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한 자가 예수의 가장 큰 총애를 받은 자 베드로였습니다. 이 시험을 참고 끝까지 주로 섬기고 동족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참았습니다. 견디어 냈습니다. 참았을 뿐만 아니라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 가까이에서 간계와 모략을 일삼는 자들을 주를 섬기듯 섬겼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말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어느 누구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넷째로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복음을 꺼리낌 없이 전하였다라고 회고합니다. 이십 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꺼리낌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이 이십 절 말씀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고 눈물을 흘리며 끝까지 참은 이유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유익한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겸손히 눈물을 흘리며 끝까지 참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두 가지를 강조하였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회개와 믿음은 복음의 중심입니다. 이 회개와 믿음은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나간 세월 동안 꺼리낌 없이 한 일이 어떠한 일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일은 믿음과 확신을 갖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고 손해가 가는 일은 아마 수없이 주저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일에는 확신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면서 꺼리낌 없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서 그 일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된다고 할 때에 그 보람은 이루 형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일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끝으로 바울은 성령에 매여 살아왔다라고, 앞으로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갈 것이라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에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많은 사람은 시작을 할 때에 자신의 예감이나 어떤 기분을 따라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감이나 기분이나 환경의 지배를 받기 이전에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님을 따라가며 살아왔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모릅니다. 설령 결박이나 환난이 기다린다 하여도 보혜사 성령님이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생명까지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 차 선교 여행 때도 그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 하였지만 성령님이 가로막아 마게도니아의 빌립보 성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령의 인도한 길이었지만 그곳에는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빌립보 감옥에서도 복음을 증거할 때에 성령이 역사하여 간수가 회개하고 옥문이 열리는 그 유럽 대륙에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성령의 역사는 환난과 결박 가운데서도 끈질기고 강력하다는 사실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힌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기분이나 예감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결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그분의 일정한 뜻을 이루시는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겸손한 일생, 눈물의 일생, 끝까지 참고 견딘 일생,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복음을 전한 일생, 성령에 매여 살아온 일생, 바울의 일생이 저와 여러분의 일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바울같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오늘도 일깨워 인도해 주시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